이천이십오 년 새해 한국의 트로트 팬들은 예고된 대로 가슴 벅찬 감동을 경험했다. 엠비엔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 삼의 새해 특집 방송은 방송 직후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것은 바로 트로트계의 신성 유지우의 등장이다. 그의 등장과 함께 방송은 일 분 만에 MBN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유지우, 스페셜 스테이지에서 빛나다. 유지우는 그동안 꾸준히 트로트계에서 큰 주목을 받아온 신예 가수다. 하지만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그가 가진 모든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완벽하게 무대를 장악했다. 그의 스페셜 스테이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남았다. 특히 유지우의 목소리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듯한 깊이와 울림을 가진 소리로 듣는 이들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노래를 시작한 순간부터 끝까지 그의 감성적인 해석과 뛰어난 가창력은 무대를 마치 예술 작품처럼 만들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차원의 트로트를 보여주었다. 수백만 명의 관객을 눈물짓게 한 유지우. 유지우가 무대에서 펼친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을 눈물짓게 했다. 특히 그가 부른 사랑의 노래는 그 자체로 마법과 같았다. 이 노래는 원래 클래식한 트로트 곡이지만 유지우는 자신만의 색깔로 그 곡을 해석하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가사 하나하나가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고 그가 부른 목소리는 마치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을 위로하는 듯했다. 무대 위에서 유지우는 노래와 감정을 완벽하게 일치시키며 그 어떤 가수도 쉽게 표현할 수 없는 진정성을 보여주었다. 수백만 명의 관객들은 그 순간 마치 자신이 그 무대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눈시울을 붉혔다. MBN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순간. 유지우의 등장과 함께 방송은 예상 외의 속도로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사실 미스터트롯 삼은 그 자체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유지우의 등장 직후 일 분 만에 MBN 역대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 장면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도 예상치 못한 반응이었으며 방송 후에는 유지우의 인스타그램과 팬카페가 폭발적으로 활성화되며 그에 대한 관심이 폭주했다. 유지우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넘어서 인기 스타로서 자리 잡은 순간이었다. 그만큼 그의 출연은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대중적인 인기를 끌며 큰 화제를 모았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신성, 유지우. 유지우의 이번 방송을 통해 우리는 트로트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재확인할 수 있었다. 트로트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장르이지만 유지우처럼 젊고 신선한 인물들이 등장함으로써 그 가능성은 한층 더 확장되고 있다. 특히 그의 목소리와 무대 퍼포먼스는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팬들을 끌어들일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부흥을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된다. 앞으로도 유지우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트로트 팬들에게 끝없이 사랑받을 것이다. 결론. 유지우의 등장과 미스터트롯 삼 새해 특집 방송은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음악의 힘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유지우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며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날 방송에서 우리는 트로트의 깊은 매력과 그 안에서 피어나는 진정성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유지우가 있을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신년을 맞이한 아침마당에서는 특별한 소식이 전해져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이 프로그램의 신년 특집 방송에는 배우 이현진과 가수 후쿠다 미라이가 깜짝 등장하여 그들의 기쁜 소식을 전했다. 특히 두 사람의 달콤한 결혼 발표는 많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축하의 물결을 일으켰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행복한 순간. 아침마당의 방송에서 이현진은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 등장해 미라이와 저는 다음 달에 결혼식을 합니다 라는 깜짝 발표를 했다. 두 사람의 모습은 그 어떤 드라마나 영화 속 장면보다도 아름답고 진지하게 비쳤다. 팬들에게 전해진 이 소식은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순간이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손을 맞잡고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그들의 결혼을 알렸고, 이를 지켜보던 출연자들 및 스튜디오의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그들의 결정을 축하했다. 이현진 감동적인 발표. 이현진은 다채로운 작품에서 진지한 연기와 훈훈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이다. 그동안 그의 팬들은 그의 연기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졌다. 이번 결혼 발표는 그가 공개적으로 자신의 사생활을 공유한 첫 순간이었다. 그는 발표 후 미라이와 함께하는 삶이 너무 행복하고 그녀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이 너무 설렌다 고 말했다. 후쿠다 미라이, 일본에서 온 인기 가수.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에서 활동하는 가수이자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활발히 활동 중인 아티스트다. 그녀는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이 담긴 음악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가사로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후쿠다 미라이 역시 이현진과의 결혼 발표 후 이현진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고 우리의 미래를 함께 그려 나가고 싶다 며 소감을 전했다. 팬들의 응원과 축하의 메시지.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 발표는 방송 직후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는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가 쏟아졌다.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 진심으로 축하한다. 새로운 시작을 축하합니다. 라는 글들이 넘쳐났고 두 사람의 팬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축하의 뜻을 전하고 있었다. 이현진과 후쿠다는 그동안 많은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받아온 커플로 그들의 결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기쁨을 주었다. 그들은 이 결혼을 계기로 더욱 아름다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것으로 보인다. 아침마당의 신년특집 방송. 아침마당은 매일 아침 방송되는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연예인과 전문가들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누고 시청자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이다. 이번 신년 특집은 특히 두 명의 유명 인물이 등장하여 감동적인 결혼 소식을 전함으로써 새해를 맞이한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전달한 특별한 방송으로 기억될 것이다. 결혼을 축하하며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 소식은 그동안 바쁘게 활동해온 두 사람에게 있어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들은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을 바탕으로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된다. 팬들은 그들이 앞으로도 행복하고 사랑 가득한 시간을 보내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들의 결혼이 더욱 빛나는 사랑 이야기로 이어지기를 바란다. 새해의 첫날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희망을 선사했으며 아침마당은 그 특별한 순간을 공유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주었다.